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혜진입니다. 올해 칸 영화제에서 한국 장편 영화가 한 편도 초청되지 않으면서 한국 영화계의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 이후 투자 위축과 신진 감독 부재, 영화 지원 부족 등을 원인으로 지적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스타 뉴스룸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칸 국제영화제가 공식 초청작을 발표한 가운데 이번 영화제에서는 사실상 한국 영화는 영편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학생 부문인 라시네프에서 허가영 감독의 단편 첫여름과 비평가 주간에서 정유미 감독의 단편 애니메이션 안경이 초청받은 낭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장편 영화가 한 편도 초청받지 못한 것은 십이 년 만의 일이라 한국 영화계에서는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사월 십일 칸 국제영화제 측은 공식 초청작을 발표했는데요. 이날 행사는 파리 유지씨 몽파르나스 영화관에서 열렸습니다. 당초 국내 영화계에서는 연상호 감독의 얼굴과 김병우 감독의 전지적 독자 시점, 김미조 감독의 경주기행이 칸 영화제 초청을 받을 것이라는 예상이 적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올해 칸 영화제에서는 장편 한국 영화를 만나볼 수 없게 됐습니다. 칸 영화제는 천구백팔십사 년 이두용 감독의 여인 잔혹사 물레야 물리아를 상영한 것을 시작으로 꾸준히 한국 영화를 세계 관객에게 소개해왔습니다. 국내에서도 큰 사랑을 받은 봉준호, 박찬욱, 이창동, 홍상수 등은 칸 영화제 단골 초청 손님으로 이들은 칸을 통해 세계적인 감독으로서 입지를 공고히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봉준호 감독은 기생충으로 한국 영화 최초로 최고상의 황금 종려상을 받았고요. 박찬욱 감독 또한 올드보이와 박쥐로 각각 심사위원 대상과 심사위원상을 수상했으며 헤어질 결심으로는 감독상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눈부신 성과를 냈던 한국 영화가 싸늘한 성적표를 받아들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코로나 이후 영화에 대한 투자 축소와 오티티 플랫폼 중심으로 변화한 제작 환경 등 산업 구조 자체가 한계에 봉착했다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겹치면서 한국 영화계가 이제 투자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됐고, 홍상수, 봉준호, 뭐 박찬욱 감독, 뭐 이 감독 작품 아니면은 거의 뭐 경쟁 부문에 진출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있었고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스물세 차례 칸 영화제를 취재해온 전찬일 영화평론가는 이미 훌륭한 신진 감독이 많지만 이들이 알려질 기회가 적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저예산 독립영화와 다양성 영화들의 국제 진출에 지원이 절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치 한국 영화가 다양성이 부족해서 이런 거 이렇게 된 것처럼 말하는데 저는 절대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음.
제가 칸을 스물세 번 다녀오면서 확실히 깨달은 건요, 한국 영화만큼 다양한 영화를 만들어놓은 나라가 전 세계에 거의 없어요. 그런데 그 다양한 영화들이 관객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한국처럼 없는 나라도 없어요.
영화제의 적극적인 지원과 멀티플렉스 극장 중심으로 특정 영화에만 상영관이 집중되는 구조 등을 타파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스타뉴스룸이었습니다.